네, 안녕하십니까. 한동안 벤츠만 팔다가 요새는 BMW도 열심히 팔고 있는 리스맨의 오원주입니다. 반도체 이슈가 1년 넘게 이어지면서 차량 재고가 부족하며 차량이 나온다 해도 옵션이 빠지면서 나오고 있는데요. 내 돈 주고 내가 사는데 옵션이 빠져서 오고 또 무슨 옵션명까지 복잡하게 나와 있으니 솔직히 제가 구매자여도 헷갈리고 화가 날 것 같습니다만, 그렇게 부족한 옵션에 대해서 헷갈리는 분들께서는 오늘 제가 준비해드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만을 소개해드리며 여러분들에게 돈과 시간 모든 것을 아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BMW X 시리즈에서는 어떤 옵션이 빠지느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rim마다 옵션이 빠진 부분이 다르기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사진표를 올려드릴 테니 참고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X5 30D 7인승 모델부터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BMW 옵션 차이로 인해 P01, P02, P03 이렇게 구별을 해놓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X5 30D 7인승 P01 모델에서는 추가된 옵션으로는 레이저 헤드라이트, 하이파이 사운드, 삭제된 옵션은 하만카돈 사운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P02 모델에서는 추가 옵션은 동일하시고 삭제된 옵션으로는 P01에서 comfort 시트, 앞좌석 통풍 기능, 메리노 가죽이 포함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03 모델은 삭제된 옵션이 가장 많은 차량인데요. 기존 P02에서 컨트롤 디스플레이 터치, reverse assistant 옵션이 빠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옵션이 많이 빠질수록 차량의 완성도는 조금 적지만 저처럼 옵션에 상관없이 할인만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BMW에서 가장 좋아하는 쿠페형 모델인 BMW X6인데요. 아까 동일하게 가장 위에 X6 30D MSP 모델만 설명드리고 나머지는 사진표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가는 1억 1,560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P01 모델은 기존 가격에서 360만 원, P02는 440만 원 차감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P01부터 삭제된 옵션으로는 하만카돈 사운드, comfort 시트, 앞좌석 통풍 기능, 메리노 가죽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 P02는 하만카돈 사운드, comfort 시트, 앞좌석 통풍 기능, 메리노 가죽, 컨트롤 디스플레이 터치, assistant 이렇게 옵션이 더 빠졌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빠진 만큼 차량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프로모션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BMW SUV의 끝판왕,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패밀리카이자 dream car인 BMW X7입니다. X7 40i DP 6인승 P1 차량가는 1억 2,760만원, 원래 기존 차량가에서 520만원 정도 낮아진 금액으로 보이는데요. 추가된 옵션은 하만카돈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삭제된 옵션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B&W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BMW 인디 도어실로 되겠습니다. 반도체로 인해 차량 수급이 안 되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할 만한데 이제 옵션으로까지 장난질을 하는 거 보니 BMW 참 너무한데요.
그렇지만 리스맨에서는 트림별 풀옵션 차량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모델, 색상, 트림 이렇게 세 가지와 함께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게 되시면 언제든지 즉시 출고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마무리로 언제나 그랬듯이 유익한 정보가 안 되셨더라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